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친목모임, 스터디, 동호회에서 많이 사용하는 밴드를 PC에서 로그인해서 사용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Naver BAND 사이트에 접속해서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로그인 시 비밀번호를 재설정한 후 밴드에 로그인 완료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aver BAND 웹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 클릭합니다. 자신의 로그인 타입을 선택합니다. 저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되어 있어 휴대폰 번호로 로그인 클릭하겠습니다. 자신의 휴대폰 번호 입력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완료하면 밴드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비밀번호를 재설정한 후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재설정 클릭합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입력한 휴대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문자로 발송되었습니다. 문자로 온 4자리 인증번호를 확인합니다. 확인한 인증번호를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본인 확인하는 단계가 진행됩니다. 가려져 있는 이름을 아래 칸에 모두 입력합니다. 완료 클릭합니다. 본인 확인이 완료되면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밑에 보면 옵션이 하나 있는데 다른 모든 기기에서 로그아웃 하기 항목을 체크하면 로그인되어 있는 모든 기기의 밴드에서 로그아웃이 되어지고 바뀐 비밀번호로 다시 로그인해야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확인 클릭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PC 버전의 밴드에 로그인 완료되어졌습니다. 사용 방법은 밴드 앱과 동일합니다. 오늘은 PC 버전의 밴드에 로그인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